안녕하세요, 갓쌤입니다. 오늘은 최저가 초소형 삼 분 조립이 가능한 쓰리디 프린터 피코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열 대가 됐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피코입니다. 엔더 쓰리 이십오만 원, 엔더 파이브 사십만 원, 큐비콘 스타일 백육십오만 원, 큐비콘 싱글플러스 삼백오십이만 원, 피코는 구만 구천 원. 큐비콘 싱글플러스 한 대 살 돈이면 피코를 서른다섯 대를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싼데 출력이 잘 될까요? 같이 보러 가시죠! 피코 프린터에 대한 제 결론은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주문 내역서. 이게 본 박스입니다. 아주 작아요. 서비스 필라멘트 두 개, 그리고 교환 환불 신청서, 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미니 약과를 주셨어요. 이제 본 박스 뜯어볼게요. 필라멘트, 스펀지, 에스디카드, 리더기, 볼트 너트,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연결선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필라멘트 홀더가 들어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 본체가 구십구 퍼센트 조립이 돼서 들어있습니다. 자석 베드도 기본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럼 조립을 해볼게요. 이미 연결이 거의 다 되어 있고요. 이 Z축만 잘 세워주면 됩니다. 이 Z축과 Z축 모터 선만 하단부에 연결하면 됩니다. 이 Z축 모터 선을 밖으로 잘 빼주고요. 그리고 본체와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사 두 개를 잘 끼워서 Z축을 고정해 줍니다. 필라멘트 거치대도 붙여주고요. 끝으로 아답터를 연결하면 끝! 정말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거의 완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라멘트 넣어줄게요. 플러스 버튼 한번 누르면 가열이 시작되고요. 처음에 빨리 깜빡이다가 천천히 깜빡이면 톱니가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필라멘트를 투입합니다. 필라멘트가 노즐 밑으로 내려오면 잘 들어간 겁니다.
출력하기 전에 한 가지를 더 해야겠죠. 바로 bed leveling입니다. 노즐과 베드 사이의 간격을 일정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조절 나사가 네 귀퉁이에 달려 있습니다. 얘를 돌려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겁니다. 에이포 용지 한 장이 약간 까끌까끌 움직이는 느낌이 들게끔 높이를 맞춰주면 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플라스틱을 녹일 정도로 온도를 올리고요. 삼각형을 길게 누르면 노즐이 위로 올라가고요. 삼각형 버튼을 짧게 누르면 에스디카드에 있는 파일을 출력합니다. 자, 그럼 피코의 출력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몇 번 제가 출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Slicing 할 때 설정을 조금 잘 맞춰줘야지 출력이 잘 됩니다. 필라멘트도 함께 들어있는 것 이외에 다른 걸 사용하는 게 좋고요. Slicing은 자체 프로그램이나 큐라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세세한 설정까지 원하신다면 큐라를 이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모두 피코로 만든 출력물들이에요. 이 정도면 비싼 프린터들과 품질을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른 프린터로 출력한 것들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품질에 거의 차이가 없죠. 자, 그럼 피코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가격과 초소형 사이즈, 간단한 조립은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더해서 티피유, 말랑말랑한 필라멘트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어, 피코보다 더 비싼 엔더 쓰리나 엔더 파이브도 보호된 방식이어서 티피유 출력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구만 구천 원짜리 피코는 가능합니다. 바로 직결식이어서 그런데요. 피코로 출력한 티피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때요? 말랑말랑하죠? 네, 또 다른 장점은 학교나 실습하는 곳에서 실습용으로 쓰기 좋다는 거예요. 네, 고가인 경우에는 3D 프린터 한 대를 가지고 여러 명이 실습을 해야 되는데 피코 같은 경우는 저렴하기 때문에 일 인당 한 대를 놓고 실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단점도 있겠죠. 첫째, 출력 사이즈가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특정 사이즈 이상은 뽑을 수가 없습니다. 둘째, heating bed가 아니어서 출력물의 안착과 휨 현상에 취약할 수 있고 에이비에스는 출력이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셋째, auto leveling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를 통해서 일일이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Leveling은 항상 해주는 것은 아니고 프린터를 이동했을 때나 출력이 잘 안 될 때 해주면 됩니다. 넷째, 엘시디 창이 없어서 설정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파일을 선택할 수 없고 제일 최근에 추가된 파일을 자동으로 출력합니다. 이것도 약간은 불편할 수 있겠죠. 끝으로 큰 필라멘트를 쓰려면 거치대를 따로 제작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큰 필라멘트를 사용했는데요. 어떻게 사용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피코 프린터에 대한 제 결론은요, 저가형으로 쓰기에는 아주 좋다는 겁니다. 가격이 부담됐던 분들, 조립에 자신 없던 분들, 여러 사람에게 교육을 해야 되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